지켜달라는 그 한마디, 오늘 밤엔 누가 대답할까요? 정순이 식당에 붙었던 협박 쪽지는 한 장으로 끝나지 않았는데요. 다음 날 번호가 가려진 문자까지 도착했습니다. 원금과 이자 이번 주 안에. 지은오는 손을 떨며 화면을 지웠습니다. 강호의 얼굴은 하얗게 질렸고 변명과 후회의 문장이 뒤엉켜 있었는데요. 누나, 나 진짜 거기까지는 아니었어. 지은오는 깊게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강호야, 지금은 변명보다 방법을 찾자. 그 말투에는 꾸짖음 대신 다짐이 있었고 강호는 고개를 끄덕였는데요. 알았어. 더는 안 할게. 이지혁은 이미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이지완이 건네준 씨씨티비 캡처를 바탕으로 빠르게 발을 뻗었는데요. 동네 사채업자 라인에 하부 인물 몇 명이 엮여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지혁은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은오 주변에서 돈으로 흔드는 손 하나가 아니네. 연락을 받은 박성재는 바로 자료를 받아봤습니다. 확실하네. 근데 맨 위가 비어있어. 꼭대기가 누군지 가려놨군. 둘은 짧게 정리했는데요. 성재야, 수면 위로 끌어올리자. 그래. 근데 은오 후배 보호가 먼저야. 그 시각 고성희는 오래된 서랍을 열고 낡은 사진 한 장을 꺼냈습니다. 아기의 뺨에 손끝을 대던 젊은 날의 자신이 있었는데요. 손이 닿자 사진 모서리가 바스라졌습니다. 흔들리면 안 돼. 고성희는 스스로에게 그렇게 말했는데요. 동시에 비서에게 지시를 보냈습니다. 그쪽 애 주변 정리하라고 했던 일 방식 바꿔. 도움으로 보이게. 말은 차갑게 흘렀지만 문장 끝이 아주 조금 떨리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지은오는 카페 오픈 준비를 서둘렀는데요. 문이 열리자마자 박성재가 들어왔습니다. 은오 후배, 잠깐 괜찮아요? 지은오는 미소를 띄었습니다. 네, 선배. 무슨 일이세요? 성재는 깔끔하게 제본된 파일을 내밀었습니다. 주변 정리 방안이에요. 법률 검토 거친 절차도 같이 넣었습니다. 부담되시면 제가 앞에 설게요. 지은오는 놀라며 고개를 끄덕였는데요. 선배, 이렇게까지. 성재는 부드럽게 답했습니다. 당연하죠. 도움이 필요하면 말씀만 하세요. 말이 끝나기도 전에 이지혁이 커피 향을 따라 들어왔습니다. 은오, 오늘 얼굴 좋아 보이네. 이지혁의 시선이 성재의 파일에 닿자 입꼬리가 살짝 올라갔습니다. 역시 꼼꼼하네, 너. 성재가 짧게 웃었습니다. 내가 어지르고 다니면 내가 치우잖아. 둘의 장난 섞인 한마디에 오래된 우정이 비쳤는데요. 그러면서도 두 사람의 눈은 동시에 지은오에게 향했습니다. 그 순간 지은오는 균형을 잡기 어려웠습니다. 선배들, 저 오늘은 커피 제가 살게요. 이지혁이 먼저 답했습니다.
좋지. 대신 점심은 내가 산다. 성재는 한 박자 늦춰 말했는데요. 저녁은 제가 모실게요. 같은 하늘 아래 다른 약속이 포개지자 지은호의 심장은 짧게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 사흘 뒤 새 변수가 들어왔습니다. 고성희의 비서가 정순이 식당을 찾았는데요. 후원과 시설 개보수 지원 제안을 드리러 왔습니다. 공손한 말투였지만 봉투가 묵직했습니다. 정순이는 그 봉투를 멀찌감치 밀어냈습니다. 우리 가게는 장사로 번 돈으로 제가 알아서 고칩니다. 비서는 미소를 거두지 않았는데요. 그럼 상담만 받으시죠. 그 자리에 우연히 들른 이지완이 뚫어지게 상대를 보았습니다. 어제 그 목소리네. 밤에 들은 흔들지 말라는 그 음색이 귓바퀴에서 살아났습니다. 이지완은 즉시 이지혁에게 알렸고 이지혁은 곧장 결을 바꾸었습니다. 너희 새어머니 쪽이 손을 내민 건 상황이 커지고 있다는 뜻이야. 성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 그런데 정작 결정권은 아버지일 수도 있어. 회사 이미지 문제로 움직이면 더 거칠어져. 둘은 전략을 나눴는데요. 이지혁이 말했습니다. 나는 지강오 라인 더 파본다. 너는 윗선 움직임 막아. 성재가 대답했습니다. 알겠어. 대신 내가 은호한테 직접 말해. 내가 그 역할이 맞아. 저녁 지은호는 이지혁을 만났습니다. 이지혁은 단도직입적으로 시작했는데요. 은호야, 성재 새어머니 쪽에서 너희 어머니한테 접근했어. 지은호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왜? 겉으로는 도움. 속은 아직 몰라. 근데 하나 확실한 건 너 상처 안 나게 하려면 우리가 먼저 판을 깔아야 한다는 거. 이지혁의 말투는 단정했고 어조에는 조심이 묻어 있었습니다. 지은호는 눈을 내려 깔며 대답했는데요. 선배, 나 도망치고 싶지 않아. 내가 내 자리에서 말할게. 이지혁이 짧게 웃었습니다. 그래. 근데 내 뒤에는 내가 서. 그 순간 공기의 밀도가 바뀌었습니다. 지은호가 아주 낮게 속삭였는데요. 선배, 고마워. 반면 박성재는 회사 내부 법무팀과 외부 로펌을 동시에 움직였고 언론 쪽 동향까지 살폈습니다. 익명 게시판에 글이 돌기 시작했어요. 재벌가의 오래된 비밀 같은 제목입니다. 실무자의 보고가 끝나자 성재는 차분하게 지시했는데요. 확산 경로 추적하고 초동 대응 문안 준비하세요. 그 누구도 이름을 올리지 않게 막아야 합니다. 그는 잠시 창을 보며 생각을 정리했습니다. 은호 후배가 상처받지 않게 그게 우선이다. 그 무렵 이수빈은 협업 캠페인을 휘어잡고 있었습니다.
깔끔하고 빠른 실행으로 팀의 호응을 얻었는데요. 회의가 끝나자 수빈이 박성재를 붙잡았습니다. 오빠, 오늘 저녁 시간 있어? 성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미안. 급한 일이 생겼어. 수빈은 표정을 바꾸지 않고 대답했는데요. 그럼 나도 같이 가면 되잖아. 일이라며. 말은 가벼웠지만 의지는 뚜렷했습니다. 성재가 한숨을 삼켰습니다. 따라와도 되는데 오늘은 조용해야 해. 수빈은 눈을 빛냈습니다. 조용하게 있는 거 잘하는 거 알지? 세 사람이 같은 공간에 모였습니다. 지은오, 박성재, 그리고 살짝 뒤편에 선 이수빈이었는데요. 성재는 낮은 목소리로 상황을 전했습니다. 익명글이 도는 만큼 반박 자료보다 사실 왜곡 방지에 집중하겠습니다. 은오 후배가 원하시면 공식적으로 보호 절차를 가동하고요. 지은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선배. 그렇게 해주세요. 그때 수빈이 가볍게 손을 들었습니다. 나도 아이디어 하나. 내 채널 활용해서 선긋기 콘텐츠 만들자. 근거 없는 소문에 휘둘리지 말자는 메시지로. 누구 겨냥 안 하고 분위기만 바꾸기. 성재는 생각에 잠겼다가 말했는데요. 괜찮다. 다만 내 얼굴이 전면에 나서면 너도 타깃이 될 수 있어. 수빈은 어깨를 으쓱했습니다. 나 원래 그런 거 잘 피하거든. 이틀 후 폭풍이 몰려왔습니다. 언론사 한 곳에서 재벌가 주변인의 출생 논란이라는 초안을 돌렸는데요. 이름은 없었지만 퍼즐을 맞추면 지은호에게 닿을 수 있는 방식이었습니다. 동시에 정순이 식당에는 또 다른 봉투가 배달되었고 이번엔 얇은 종이 두 장이 들어있었습니다. 하나는 과거 입양 서류 사본, 다른 하나는 누가 부모인지 너도 알고 우리도 안다는 짧은 메모였는데요. 정순이의 손이 파르르 떨렸습니다. 이걸 어디서? 그때 문 밖에서 누군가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지강호였습니다. 엄마 미안해. 이거 내가 막았어야 했는데 못 막았어. 이지완은 별개로 움직였는데요. 박영라에게서 들었던 창고 얘기를 더듬어 고성희의 오래된 보관 장소를 확인했습니다. 먼지 묻은 상자들 사이 출생 직후에 의료비 영수증과 사진이 묶여 있었고 영수증 하단에는 낯익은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박진석의 개인 비서 계좌로 송금된 흔적이었는데요. 이지완은 숨을 들이켰습니다. 애초에 손을 댄 건. 그는 곧장 이지혁을 불렀습니다. 세상은 갑자기 더 조용해졌습니다. 폭풍 전에 고요가 찾아왔는데요. 이지혁과 박성재가 서류를 사이에 두고 마주 앉았습니다.
이지혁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너희 아버지 라인이 초기에 비용을 댄 거면 너희 새어머니 혼자가 아니었다는 거야. 성재는 이를 악물었습니다. 아버지가 왜? 오래전부터 쌓아온 믿음과 충성 사이에 균열이 생겼습니다. 이미지 관리 리스크 차단. 그 말로 모든 걸 덮을 수 있다고 생각했겠지. 이지혁의 말이 뼈처럼 단단하게 떨어졌습니다. 성재가 결심하듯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더 못 물러서. 은오 후배 지키는 게 나부터 바로 서는 길이야. 그날 밤 지은호는 이상철을 찾아가 조심스레 말을 꺼냈는데요. 그날 저를 딸이라고 불러주셔서 계속 생각했어요. 이상철은 미소 대신 고개를 천천히 끄덕였습니다. 들어줄 귀가 필요하면 언제든 와. 지은호는 용기를 냈습니다. 저 이제 숨지 않으려고요. 제가 누군지, 누가 저를 길러줬는지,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 누구인지 제가 말할게요. 이상철의 눈이 조금 젖었습니다. 그럼 됐다. 다음 새벽 첫 번째 반격이 시작됐습니다. 수빈의 채널에서 사실을 확인할 시간이라는 짧은 영상이 올라왔는데요. 특정인을 지목하지 않는 대신 루머는 얼굴을 가지지 않아서 더 잔인하다는 문장이 조용히 퍼졌습니다. 댓글은 의외로 잔잔했습니다. 맞아요. 근거 없는 말 싫어요. 수빈은 휴대폰을 내려놓으며 중얼거렸습니다. 오빠, 이제 다음 수. 박성재에게 메시지가 날아갔습니다. 시작했어. 정오 무렵 외부 로펌 명의의 공지가 배포되었는데요. 허위 정보 유포와 무분별한 신상 추적에 대해 강력 대응하겠습니다. 물살을 조금 돌린 그 순간 고성희가 움직였습니다. 고성희는 박진석을 바라보며 낮게 말했는데요. 그때의 선택이 여기까지 왔어요. 더 늦기 전에 수습해요. 박진석은 눈을 가늘게 뜨고 반문했습니다. 지금 와서 감정 섞지 마. 문제는 관리야. 두 사람 사이에 오래된 균열이 솟구쳤습니다. 문 밖에 서 있던 박영란은 조용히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엄마가 지키려는 게 정말 나와 집안일까? 아니면 어떤 한 아이일까? 저녁 모두가 기다리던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지은호가 작은 기자 간담회 형식을 제안했는데요. 사생활을 파헤치는 질문은 받지 않겠습니다. 다만 앞으로 제 일에 관해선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박성재는 안전망이 준비됐다는 신호를 보냈고 이지혁은 아주 짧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은오, 내 옆자리 비워두라고. 지은호는 휴대폰을 쥔 손을 잠시 꼭 쥐었습니다. 선배 와줘. 간담회 직전 뜻밖의 문자가 도착했습니다.
발신인은 표시되지 않았는데요. 내가 알던 진실, 반만 맞다. 사진 한 장, 오늘 밤 공개. 첨부 미리 보기에는 아기의 손을 잡은 여성의 옆모습과 남자의 그림자가 포개져 있었고 날짜는 오래전 겨울이었습니다. 지은오의 심장이 한번 크게 흔들렸는데요. 그때 이지혁의 목소리가 귓가를 채웠습니다. 괜찮아. 내가 무너지지 않는 한 아무도 못 넘어. 박성재도 옆에서 짧게 덧붙였습니다. 든든히 서 있을게요. 마이크 앞에 선 지은오는 첫 문장을 천천히 꺼냈습니다. 저는 제가 사랑하고 존중하는 사람들과 함께 제 일을 계속할 겁니다. 단정하고도 잔잔한 문장이 홀 안에 퍼졌는데요. 누구도 이름을 말하지 않았지만 모두가 알아들었습니다. 끝나고 나오는 길 수빈이 멀리서 손을 흔들었습니다. 언니. 지은오는 미소로 답했습니다. 두 사람은 아직 서로의 퍼즐을 모른 채 정중하게 스쳤습니다. 그러나 수빈의 눈빛은 이미 다음 판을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오빠 옆 빈자리 오래 두진 않지. 성재 오빠 옆자린 내 거야. 밤이 깊어갈수록 숨겨진 손들이 서서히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박진석의 과거 결제 흔적, 고성희가 막으려다 되려 불씨를 키운 사소한 지시, 지강호가 놓친 작은 실마리, 이지완이 찾아낸 계좌의 메모. 그리고 그 모든 조각 사이에서 흔들리던 지은오의 마음이 조용히 중심을 잡기 시작했습니다. 내 선택은 내가 해. 그 다짐이 입술 안쪽에서 따뜻하게 번졌는데요. 하지만 마지막 순간 새로운 그림자가 길게 드리워졌습니다. 익명 계정 하나가 내일 정오 진짜 부모의 이름을 공개한다는 예고를 올렸고 좋아요는 무섭게 올라갔습니다. 성재는 즉시 대응 태세를 정비했고 이지혁은 전화기를 내려놓으며 결심을 굳혔습니다. 은호야, 내일은 나랑 같이 있어. 지은호는 작게 대답했는데요. 응, 선배. 멀리서 고성희가 창밖을 오래 바라봤습니다. 내가 지키려던 건 과연 누구였을까? 대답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예고된 정오, 진짜 이름이라는 말의 속내는 무엇일까요? 오래된 겨울 사진에서 얼굴을 숨긴 그 남자의 그림자는 누구에게 닿아 있을까요? 우정과 사랑, 보호와 통제 사이에서 내일의 한 문장이 누구의 인생을 바꿔놓을까요?